안녕하세요. 통찰의 삶입니다. 요 며칠 사이 괜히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이유 모를 설렘이 찾아오지 않으셨나요? 그게 바로 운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징조입니다. 기운이 들어올 땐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숫자가 먼저 말을 걸어요. 숫자에는 흐름이 있고 그 흐름엔 방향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흐름을 읽었습니다. 하늘이 전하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지금이 그때다. 이번 주 당신의 손에 들어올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기운이 아주 맑고도 단단하게 잡혀 있습니다. 이번 로또 숫자들이 아주 말 잘 듣는 주간이에요. 그냥 아무 숫자 찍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타이밍입니다. 복이 쏟아지는 그 길목에 발 하나를 딱 들이셔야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불러드릴 숫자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하늘에서 기운이 내려준 작은 열쇠입니다. 자, 심호흡 한번 하시고요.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복은 조용한 마음에 내려앉는 법입니다. 그럼 이제 당신의 손에 들어올 수 있는 이번 주의 로또 1등 숫자 불러드릴게요. 1번 시작의 숫자. 모든 것은 시작에서 비롯됩니다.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고 있어요. 이번 주 작은 아이디어라도 행동으로 옮기면 큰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5번 변화의 바람. 오는 방향의 숫자, 여정의 전환점입니다. 계획을 수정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기 좋은 시기예요. 익숙함에서 벗어날 용기를 내보세요. 7번 내면의 지혜, 영혼의 눈이 열릴 수 있는 숫자입니다. 이번 주는 혼자 있는 시간이 큰 의미를 가질 거예요. 12번 주기와 균형, 완성된 주기를 뜻해요. 이번 주엔 마무리해야 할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끝맺음의 미학을 아는 당신이기에 이 숫자가 더욱 강하게 빛납니다. 15번 유혹과 선택, 선택의 기로에서 머무르게 될지도 몰라요. 종종 감정적인 선택을 암시하지만 이성적인 균형을 잃지 마세요. 이 시기에 내리는 결정은 앞으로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17번 의지의 힘. 당신의 결단이 현실을 움직이게 할 숫자예요. 포기하고 싶던 순간에도 한 발 더 내딛는다면 당신은 지금보다 훨씬 높은 곳에 서 있게 될 것입니다. 19번 빛과 그림자. 밝음이 클수록 그림자도 진해집니다. 이 숫자는 이중적인 상황을 의미해요. 겉으로 보이는 것과 속마음이 다를 수 있으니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진심을 확인해 보세요.
20번 직관의 물결. 당신의 감이 놀랍도록 정확해질 수 있는 시기예요. 내면의 목소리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결정을 내려야 한다면 머리보다 가슴에 소리를 따라보세요. 22번 마스터 빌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당신의 비전이 현실로 옮겨지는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크고 담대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27번 영혼의 진화. 과거의 상처로부터 자유로워질 시간입니다. 성장과 치유를 함께 뜻해요. 당신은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아도 돼요. 28번 사이클의 재시작. 한 주기에서 벗어나 새로운 흐름을 준비하세요. 변화의 물결이 조용히 다가오고 있어요. 순리대로 흐르되 중심은 당신이 잡고 있어야 합니다. 36번 공감과 나눔. 당신의 말 한마디, 손길 하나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타인과의 연결, 따뜻한 유대감을 의미합니다. 지금의 당신은 빛을 나눌 수 있는 사람입니다. 37번 운명의 교차점. 뜻밖의 만남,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당신의 삶에 영향을 줄 인연이 들어올 수 있으니 주위를 더 눈여겨보세요. 38번 현실의 성취. 이 숫자는 물질적인 성공과도 연관이 깊습니다. 작은 수익, 예상치 못한 보너스, 혹은 좋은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성실한 당신에게 우주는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40번 자유의 숫자. 더 이상 의무감에 끌려다니지 마세요. 당신의 선택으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원하는 것을 쟁취할 타이밍이에요. 41번 회복과 재도약. 지쳐 있었던 몸과 마음이 회복될 수 있어요. 재기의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주 당신은 다시 일어설 준비가 되어 있어요. 42번 인연의 선물. 가족, 친구, 동료와의 따뜻한 연결이 힘이 됩니다. 작은 대화에서 큰 영감을 얻을 수 있어요. 서로에게 다정한 마음을 보내보세요. 43번 통찰의 순간. 혼란 속에서도 명확한 메시지가 떠오를 수 있어요. 직감이 번뜩이는 순간을 믿어보세요. 특히 꿈이나 우연히 마주치는 말 속에 힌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44번 강력한 보호. 이 숫자는 천사의 호를 의미합니다. 당신은 지금 보이지 않는 힘으로부터 지켜지고 있어요. 안심하고 나아가세요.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45번 완성, 그리고 다음 단계. 지금의 고생, 의미 있는 결실로 이어질 거예요. 새로운 여정 앞에서 두려워 마세요. 당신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숫자 다 받아 적으셨지요? 이 숫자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기운이 엉키지 않고 곱게 흐를 때, 그때 잡히는 숫자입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복의 시기가 다르고 그 복이 머무는 그릇도 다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숫자들 분명히 누군가에겐 문을 열 열쇠가 될 겁니다. 혹시 마음속으로 설마 내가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계셨다면 그 마음부터 조용히 달래보세요. 복이라는 건요, 의심하는 사람보다 조용히 믿고 기다리는 사람 손에 살며시 내려앉는 법입니다. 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는요, 문을 두드리는 게 아니라 그 문 앞에 조용히 서 있는 게 맞습니다. 때가 되면 문이 스스로 열립니다. 이 숫자들 장난삼아 넘기지 마시고 적어두신 그대로 한 번은 마음 담아서 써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결과가 어찌 되었든 복은 이미 나에게 찾아왔었다. 그 믿음만은 꼭 품고 계세요. 그런 믿음이 쌓일수록 복은 다시 돌아옵니다. 더 크고 더 확실한 모습으로요. 자, 오늘의 기운은 여기까지입니다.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닙니다. 그 안엔 당신의 감정, 여정, 그리고 미래가 녹아 있습니다. 오늘의 숫자들이 당신에게 작은 용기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행운의 메시지에서 다시 만나요.